어? 벌써 도착했네. 안녕하세요. 아, 패링을 하면! 아, 저것도 있구나. 어, 저것도 괜찮다. 근데 난 패링을 잘 못하는데. 아! 잘못 썼어! 밑에 거 해야 되는데. 에이, 어쩔 수 없지. 사용하기. 아, 이거 사용하면 피가 차는구나! 처음 알았어. 아. 아, 여기 아까 전에 거기네? <clears throat> 아, 똑같은 길도 나오는구나. 무조건 다 랜덤은 아닌가 봐. 어? 저 자식이 막고 있는데 때려? 저게 가능하다고? 어? 왜 공격 안 해? <laughs> 아, 잠깐만! 왜 공격 안 했지, 방금? 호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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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이요? 네, 쓸게요. <laughs> 근데 내가 어, 세키로 할 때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제가 하나를 말씀 안 드린 게 나 진짜 스킬 잘 안 써요. <laughs> 스킬 진짜 잘 안 쓰긴 해. 그래도 최대한 쓰도록 노력할게요. 이렇게? 썼는데 맞았는데? 왜 그럴까? <laughs> 멍청하니까. <laughs> 이렇게? 저거 시간대마다 쓸 수 있어서 좋다, 저거는. 아, 쉣! 밑으로 내려가라고. 저게 너무 싫어. 저게 날아다니는 애들. 엥? 엥?
아, 맞았다. <laughs> 에헤, 에헤, 에헤. 어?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구나. 아, 맞았다. 이거 불안한데? 피 채우고. 아껴봤자 똥밖에 안 돼. 에헤, 에헤. 아! 아! 아니, 올라가고 싶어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우와! 너무 좋아! 어? 이거, 그거 나왔다! 음, 아니야. 내 기존에 있는 게 더 좋아. 어? 감염? 감염이 되면 아까 전처럼 그렇게 망자가 되는 건가?
괜찮은데? 꽤 잘하는 것 같아. 응? 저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쟤네 앞에 보고 있을 때만 공격하는구나. 오, 저런 식으로. 어이씨, 깜짝이야. 재밌다. 저거 어떻게 부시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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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저 땅 부시는 것도 뭐 있는 것 같은데. 어우씨, 깜짝이야. 저거 때리고 싶어! 어? 안녕하세요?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아, 그럼 여기들 다 내려가 보는 게 좋겠구나. 아, 여긴 못 내려가는구나. 멍청이라. 그럼 여기도 다 내려가 보자. 난 앞으로만 왔지. 아이고, 또 떨어져. <laughs> 바본가? 아. 어, 아닌데? 여긴 왔는데? 여긴 다 왔고. 여기도 왔고. 여기? 아, 여기는 못 가잖아. 여기도 갔는데? 여기? 어, 깜짝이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어, 안 죽었어? 어, 죽었다. 아, 떨어질 뻔. 떨어질 뻔했잖아! 아, 저 발차기 되게 좋다! 아, 발차기 짱 좋은데? <laughs> 왜 지금까지 발차기를 사용하지 않았을까? 헉, 여기로 가면 안 되나봐! 살려줘요! 어? 뭐야, 이거? 방금 뭐야? 어, 나 포션이 없어. 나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야 돼? 갈 데가 없는데? 어? 다 갔는데? 갈 데가 없어. 아, 여기, 여기 어떻게 가지?
왜 미리야? 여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밑에 길을 못 찾겠어요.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난 길을 못 찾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다 갔는데. 어, 아, 진짜 길 찾는 게임 별로 안 좋아해. <laughs> 너무 고통스러워. 어떻게 가야 되지? 어... 어떻게 해야 돼? 느낌 학생 어서와. 어서와요. 지금 길이 막혔어요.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몰라. 음... 여기도 뭐가 있는... 어! 됐다! 아니구나. 이건 비밀 활색이잖아. 음... 저기 어떻게 가야 되지? 어, 재밌어요. 어, 진짜 재밌어. 진짜 재밌는데 길을 못 찾겠어요. 요거 밑에 뭐가 자꾸 깜빡깜빡 거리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음, 여기 밑에가 길인 것 같은데 못 찾겠어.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시작하기라고 있네? 어... 못 가나? 저기 뭐 문 같은 게 또 보이고. 뭐를 갖고 와야 되는 건가? 응? 다 갔는데. 어? 여기 밑에 길 있다. 여기? 아, 여기 밑에 길이 있었구나. 미안해, 못 봤다. 에이, 못 봤다, 못 봤다. 에이. 미안해, 못 봤어. 위로 올라가자. 멍청해.
저거는 뭐야? 방어? 어! 아이씨. <laughs> 뭐야. <laughs> 지나왔어. <laughs> 이건 뭐지? 아, 이게 버프 주는 건가 봐. 싸우고 있어. 아, 저놈의 자식을 안 갖고 왔네. 저거를 했어야 되는데. 아, 되게 멀리 가네. 그러면? 너 왜 자꾸 나 경복하려고 그러니? 내가 그렇게 못되게 굴었니? 너한테? 저기 위쪽에? 여기는 뭐가 없고? 아, 쉣! 아하! 잠깐만! <laughs> 너무 무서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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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뭐, 몰랐어. 뭐, 뭐, 뭐 된 거야? 무서워서 안 갔어. <laughs> 알아서 죽어라. 아하, 싸워라. 아하하. 싸워라. 아하하. <laughs> 내가 죽여줄게. 일로와. 싸워라. <laughs> 어? 어? 뭐지?